안녕하세요, 연선이에요. 지난 로드샵 추천템 콜라보에 이어서 더페이스샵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준비했어요. 이번 메이크업은 이하이의 새 앨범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게 되었고요. 제가 이전에 했던 커버 메이크업과는 다르게 영감을 받아 저만의 메이크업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 영상에는 아주 아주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베이스는 더페이스샵 저렴이로 추천해드렸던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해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들로 오늘 메이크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화면 오른쪽 i 버튼을 누르셔서 제품에 대한 리뷰를 확인해보세요. 가벼운 발림과는 다르게 얼굴을 굉장히 화사하게 밝혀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홍조가 심한 편인데 얼굴이 까매서 티가 안 나는 편이거든요. 근데 메이크업 후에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 놓으면 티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린 컬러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하니까 확실히 홍조가 잘 커버되더라고요. 파운데이션을 안 할 거라 소량만 한 번 더 빛을 밝혀주고 싶은 부위에 가볍게 두 번 도포해볼게요. 메이크업 베이스가 지난 리뷰 때는 몰랐는데 오늘 조금 양을 많이 썼더니 끈적임이 느껴졌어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잡티 커버를 위해 컨실러의 리퀴드 부분을 사용해서 잡티가 있는 부분은 얇고 넓게 한 번 더 도포할게요. 퍼프를 사용해서 더욱 얇고 넓은 면적으로 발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좁은 면적에 깨끗하고 완벽한 커버를 위해 한 번 더 컨실러를 해줄게요. 좁은 면적은 디테일한 커버를 위해서 손가락으로 조심조심 커버해줄게요. 스틱 타입 컨실러는 이 시간을 위해서 어두운 컬러로 준비했는데요. 음영 효과를 줄 때 색이 아주 진하지 않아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스틱 타입 contouring 제품을 사용하듯이 활용해볼게요. 특히 콧대 같은 경우는 저는 너무 어두운 컬러의 contouring 제품을 쓰면 부담스럽고 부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지금 더페이스샵 컨실러 스틱 제품 컬러가 저한테 딱 맞는 컬러였어요. 전체적인 얼굴 윤곽 부분도 음영을 주면 끝! 오늘의 메인 컬러는 로즈 쿼츠와 블루 쿼츠예요. 더페이스샵에서 올해 컬러로 섀도우가 나왔더라고요. 로즈 쿼츠에는 은은한 은색 펄감이 들어있어서 치크로 사용해서 얼굴에 화려하게 로맨틱한 분위기를 올릴 거예요. 두 컬러의 조화와 더욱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up시켜줄 레몬 컬러로 눈 앞머리를 밝혀줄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이라 발색력을 높이기 위해 전부 손가락으로 사용해볼게요. 뒷부분은 블루 쿼츠로 화사화사한 느낌의 아이 메이크업을 진행해볼게요. 이하이의 뮤직비디오와 앨범 자켓에서 로즈 쿼츠와 세레니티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2016년 트렌드인 파스텔 메이크업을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아이라인을 활용해서 눈의 점막 부분을 들어 꼼꼼히 채워줄게요. 뒤쪽 꼬리를 그리고 스머지 퍼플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번지게 해주세요. 약간 짙은 브라운 섀도우를 한 듯이요. 그리고 한 번 더 아이라인을 선명하게 잡아주고 브로우도 스머지에 묻은 양으로 그려줄게요.
브라운 인조 속눈썹이 있길래 사봤어요. 뒷부분을 잘라서 사용할 건데요. 저는 제 눈보다 조금 짧게 쓰는 게 눈이 불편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섀도우는 발색이 약해서 로즈쿼츠랑 비슷한 핑크 컬러 라이너로 언더에 빛을 내줄게요. 스틱 컨실러로 눈 밑에 애교살도 만들어주세요. 제가 바르려고 사놨던 코랄 립 제품이 사라져서 짙은 컬러에 약간 자주빛이 들어가는 립 제품을 발랐어요. 티슈로 열심히 닦아내주고 레몬 섀도우로 입술 상과 밑에 엄청 세게 광택감을 줬더니 인형 같은 입술이 만들어졌어요. 콧대 중앙과 콧망울에도 레몬 섀도우를 올려서 마론 인형처럼 조각 같은 코를 만들어줄게요. 이하이의 손잡아줘요 뮤비에 나오는 아날로그 애니메이션이 저한테 큰 영감을 줬어요. 이하이 인터뷰 중에 색감이 예쁜 애니메이션을 틀어놓고 자면 예쁜 꿈을 꾼다는 이하이의 꿈속에 들어있는 느낌이었어요. 이번 메이크업도 예쁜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을 담고 싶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자, 그럼 이제 기다리시던 이벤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난 추천템 영상에서 1위로 선정된 로드샵 제품을 모아서 다또아에게 보냈는데요. 오늘 또아의 메이크업 영상도 함께 업로드 됐을 거예요. 그 또아의 메이크업 튜토리얼에 나오는 제품들을 이벤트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콜라보를 함께하는 8분의 크리에이터 분들 채널 구독하기, 메이크업 영상에 댓글과 좋아요 누르기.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다음 주 토요일에 업로드되는 새로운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참! 당첨자는 한 명당 한 명씩 뽑기로 했고요. 또아만 3명 뽑기로 했어요. 어느 채널에서 당첨될지 모르니까 이번 콜라보 함께했던 8명의 채널에서 꼭 머물러주세요. 자, 다른 분들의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더보기에는 링크를, 카드 기능으로는 재생 목록을 만들어둘게요. 핸드폰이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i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